사탄탱고, 알마 인코그니타, 크러스너호르커이 라슬로 저작을 조원규 번역. 책 소개. 절망과 희망 사이에서 허우적거리던 사람들이 갇힌 고통의 굴레. 이천십오 맨부커 인터내셔널 부문 수상 작가이자 이천십팔 년 맨부커 인터내셔널 부문 최종 후보의 국내 작가 한강과 함께 또다시 이름을 올린 헝가리 현대문학을 대표하는 소설가 크러스너호르커이 라슬로의 대표작 사탄탱고. 몰락한 삶의 굴레에서 벗어나고자 하는 모든 노력이 실패로 돌아가고 끝내 쳇바퀴에 다시 포박되어 영원한 악순환을 이루는 과정을 절망의 묵시화로 그려낸 작품이다. 공산주의가 붕괴되어 가던 천구백팔십 년대 헝가리 해체된 집단 농장의 마을에 남아 가난과 불신의 늪에 빠져 무기력한 삶을 보내던 이들 사이에 소문이 돌기 시작한다. 일 년 반 전에 죽은 것으로 알려진 이리미야 씨가 마을로 돌아온다는 것이다. 압도적인 카리스마를 지닌 그가 가을 장마의 시작과 함께 귀환한다는 소식에 마을 사람들은 절망적인 삶에서 탈출할 수 있으리라는 달콤한 꿈에 부푸는 한편 무언지 알 수 없는 두려움과 불안감에 시달리는데, 작품의 제목에 들어가기도 한 탱고의 스텝, 즉 앞으로 여섯 스텝, 그리고 뒤로 여섯 스텝의 형식에 맞춰 일 부는 한 장에서 시작해 여섯 장으로, 이 부는 역순으로 여섯 장에서부터 시작해 한 장으로 맺으며 하나의 원을 이루는 순환 구조의 독특한 구성을 취하고 각 장마다 등장인물의 시점을 달리하는 등의 형식 실험을 통해 보통의 악순환을 경이롭게 묘사했다. 이 작품은 헝가리의 작가주의 영화감독이자 전 세계 영화인들의 존경과 사랑을 한 몸에 받는 거장 벨라 타르에 의해 천구백구십사 년에 동명의 영화로 만들어져 영화사에 길이 남을 걸작의 반열에 오르기도 했다. 목차. 춤의 순서. 일. 일. 그들이 온다는 소식. 이. 우리는 부활한다. 삼. 뭔가 안다는 것. 사. 거미의 작업. I. 오. 실타래가 풀리다. 육. 거미의 작업 아이아이. 악마의 젖꼭지. 사탄탱고. 이. 육. 이리미야 씨가 연설을 하다. 다섯. 되돌아본 광경. 사. 천국의 비전인가 환각인가. 삼. 다른 방향에서 본 광경. 이. 그저 일과 걱정뿐. 일. 원이 닫히다. 책 속으로. 그는 슬픈 기분으로 불길한 하늘과 메뚜기 떼가 휩쓸고 간 지난 여름의 잔해를 물끄러미 바라보았다. 홀연 그는 환영처럼 아카시아 가지 위로 봄, 여름, 가을, 겨울이 지나가는 것을 보았다. 마치 시간이 움직임 없는 영원의 원 속에서 유의를 버리고 혼돈의 와중에 귀신이 재주를 피우듯 기상천외한 망상을 진짜로 믿게 하려는 것 같았다. 십사 조. 그자들은 여전히 더러운 의자에 주저앉아 저녁마다 감자 요리나 먹으면서 세상이 왜 이 모양인지 의아해하고 있을걸. 의심에 가득 차 서로를 감시하고 조용한 방에서 큰 소리로 트림이나 하고, 그리고 기다리는 거지. 기다리고 또 기다리고 끝도 없이 기다리다가 누군가 자기들을 속인 게 분명하다고 생각하겠지. 돼지를 잡는데 혹시 뭐 주워 먹을 거라도 떨어질까 싶어 바닥에 배를 댄 채 도사리고 앉아 기다리는 고양이처럼 말이야. 그자들은 옛날 성에서 시중을 들던 때와 달라진 게 아무것도 없어. 주인은 벌써 머리에 총알을 박고 자살했는데 저자들은 어찌할 바를 모르고 시체 주위에서 우왕좌왕하는 거야. 칠십일 조. 아코디언의 비단결 같은 곡조를 타고 거미들이 마지막 공격을 감행했다. 거미들은 술병과 유리잔, 찻잔과 재떨이에 느슨하게 거미줄을 드리웠고 테이블 다리와 의자 다리를 가느다란 실로 은밀히 연결했다. 마치 눈에 띄지 않게 그물망을 쳐서 미세한 움직임과 소리라도 즉각 감지되도록 하는 것이 가장 중요한 일이라는 것처럼 거미들은 잠자는 사람들의 얼굴과 다리 그리고 손에도 거미줄을 쳤고 그런 뒤에 번개같이 은신처로 퇴각하여 거미줄이 미세하게라도 흔들릴 때를 기다리다가 그러다 다시 거미줄을 칠 채비를 했다. 이백이십팔 조. 그는 처량하리만치 누추한 방 안을 둘러보았다. 그는 자기가 이곳을 떠나지 못하도록 가로막아온 것이 무엇인지를 돌연 깨달았지만 그 순간의 명료함도 사라지자 이제 그에게 남은 것은 아무것도 없게 되었다. 지금껏 머물러 살 용기가 없었던 것처럼 지금도 떠날 용기가 없었다. 짐을 싸면서 그는 모든 가능성을 도둑맞고 하나의 덫에서 빠져나와 또 다른 덫에 걸릴 것만 같은 예감에 휩싸였다. 그는 기계실과 농장에 갇힌 죄수였지만 이제는 미지의 위험에 자신을 맡기려 하고 있었다. 지금까지는 문을 여는 법도 모르고 창문으로 빛 한 줄기 들어오지 않는 어떤 날을 두려워했다면 이제는 영원한 미지의 수인 조련으로서 지금껏 가졌던 것마저 스스로 잃도록 만들었다. 이백칠십일 조. 그는 불현듯 깨달았다. 이리미야 씨는 아무런 힘도 없었다. 어떤 충동이, 즉 이전의 불꽃이 다 타버려 사라진 것이다. 그가 무슨 시늉을 하건 그것은 이제까지 해오던 무언가의 관성에 불과한 것이었다. 삼백오십오 조.
출판사 서평. 이천십오 맨부커 인터내셔널 부문 수상 작가이자 헝가리 현대문학의 대가가 쓴 전설적인 작품. 크러스너호르커이 라슬로의 장편소설 사탄탱고가 알마에서 출간됐다. 크러스너호르커이는 고골, 멜빌과 같은 대문호와 자주 비견되며 매년 유력한 노벨상 후보로 거론되는 작가다. 사탄탱고는 그의 대표작 가운데서도 가장 널리 알려진 작품으로 헝가리의 작가주의 영화감독이자 전 세계 영화인들의 존경과 사랑을 한 몸에 받는 거장 벨라 타르에 의해 천구백구십사 년에 동명의 영화로 만들어져 영화사에 길이 남을 걸작의 반열에 오르기도 했다. 공산주의가 붕괴되어 가던 천구백팔십 년대 헝가리 해체된 집단 농장의 마을에 남아 가난과 불신의 늪에 빠져 무기력한 삶을 보내던 이들 사이에 소문이 돌기 시작한다. 일 년 반 전에 죽은 것으로 알려진 이리미야 씨가 마을로 돌아온다는 것이다. 압도적인 카리스마를 지닌 그가 가을 장마의 시작과 함께 귀환한다는 소식에 마을 사람들은 절망적인 삶에서 탈출할 수 있으리라는 달콤한 꿈에 부푸는 한편 무언지 알 수 없는 두려움과 불안감에 시달린다. 종 없이 들려오는 종소리와 보이지 않는 거미들이 친 거미줄이 세계의 몰락이라는 공포를 부추긴다. 사탄탱고는 몰락한 삶의 굴레에서 벗어나고자 하는 모든 노력이 실패로 돌아가고 끝내 쳇바퀴에 다시 포박되어 영원한 악순환을 이루는 과정을 절망의 묵시화로 그려낸다. 사탄탱고의 출간은 크러스너호르커이의 작품을 열망해온 국내 독자들의 묵은 갈증을 해소할 굵직한 단비가 될 것은 물론 문학계 전반에 엄청난 충격과 반가움을 선사할 것이다.